안녕하세요. 방사능의 자강
혜지입니다. 오늘이 방사능 대망의 마지막 화죠?
네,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또 굉장히 아쉽고 슬픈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가 이번 마지막 화에서는 이제 미처 보여드리지 못했던 부분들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뭘 준비했죠, 재강씨?
이때까지 출연하셨던 분들을 모아서 간단하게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어요.
네, 그럼 방사능 마지막 화 함께 시작해볼까요?
네, 인터뷰하기에 앞서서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남대학교 교육방송국 UBS 제오십일 기 편성국장 김석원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일 화에 출연한 방송부장 안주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UBS 제오십삼 기 수습국원 이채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UBS 제오십삼 기 수습국원 김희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UBS 제오십삼 기 수습국원 김재민입니다.
네, 저는 방사능 일 화와 오 화에 출연했던 UBS 제오십일 기 편성부국장 홍진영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UBS 제오십삼 기 수습국원 김기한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UBS 제오십삼 기 수습국원 이현우입니다.
UBS 오십삼 기 수습국원 이창빈입니다.
아, 네, 저는 방사능에서 방사능 삼 호를 맡았었던 보도국원 이영록이라고 합니다.
네, 저는 UBS 오십삼 기 수습국원 박정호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십일 기 제작부장 이지은이라고 합니다. 후배들을 매우 사랑하는 선배입니다.
네, 그럼 이제 바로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. 방사능 일 화, 오 화에 출연하셨는데 그때 촬영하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.
또 일 화가 또 젤리 먹는 거라 제가 또 젤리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재밌었고, 다만 좀 오 화는 조금 당황스러운 어, 소재지 않았나. 제가 립스틱을 살면서 발라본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그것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또 바르다 보니까 조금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.
제가 그때 오이를 꿀에 찍어 먹으면 메론 맛이 난다는 그런 실험을 했었는데 좀 메론 맛이 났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일 화 때는 뭐 맛있는 젤리 많이 먹어서 좋았고요. 오 화 때는 옛날에 누나랑 놀면서 립스틱 같은 거 발라봤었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그래도 조금 재밌더라고요.
어, 제가 찍는 보도부 영상이랑 약간 느낌이 달라서 약간 색다른 느낌이 들었고 이런 영상 한번 찍어보고 싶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촬영이 되게 재밌는 거였잖아요. 그래서 막 이렇게 친구들하고 놀고 그런 느낌으로 되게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.
처음 시작하는 화였잖아요. 그래서 걱정도 많고 그냥 생각도 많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애들이 되게 짜임을 잘 해왔더라고요. 영상도 되게 재밌었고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후배들이 기대가 되는데 한 번 더 영상을 만들어.
음, 어, 혹시 촬영하면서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?
그 오 화 때 여자 형제 없는 남자들이 립스틱 바르는 게 있었는데 특히 정우가 립스틱을 너무 과하게 바르다가 립스틱이 부러졌던 에피소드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네.
한창 벚꽃이 떨어지던 곳에서 촬영을 해서 되게 좋았어요.
이런 것들.
어, 삼 화의 게임 중 이제 물을 머금고 이제 뿜는 장면이 있었는데 다소의 더러움이 있었기에 좀 인상 깊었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
저 그 사 화에서 게임할 때 정우한테 <laughs> 한 게 있는데 그게 처음에 살짝 망설이긴 했는데 그래도 <laughs> 재밌게 한 것 같아서 네, 좋, 좋았어요.
아. 네, 재밌었죠.
네.
그냥 모든 에피소드가 찍기 싫었고요.
왜죠?
음, 장난이고요.
왜죠?
<laughs> 아니, 다 찍기 좋았는데 에피소드 중에서 제가 그 노잼?
<laughs> 네. 네.
그 물 뿜는 게임? 네, 그, 거기서 이제 노잼 때문에 이제 그냥 아예 영상 자체가 잘렸더라고요.
아.
이제 통편집 됐는데 그게 이제 가장 마음이 아프네요.
네. 음. 그렇군요.
그 사 화에서 게임할 때 제가 창빈이랑, 창빈이랑 친구한테 뺨을 맞았는데 저 친구가 되게 평소에 조용한 그런 성격이라 갖고 뺨 맞았을 때 되게 놀랬는데 뭐 되게 재밌었어요, 그런 거.
음. 네. 그럼 혹시 출연하지 않으셨던 화 중에서 해보시고 싶으셨던 게 있으신가요?
내가 오화 이제 메이크업 하는 거를 되게 하고 싶었는데 제 주변에 여자 형제가 없다 보니까 화장품 접할 기회가 없었는데 오화를 보면서 아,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구나.
네. 음. 네.
나의, 만약에 그걸 나에게 적용해 보면 많이 다르겠구나 싶어서 나오고 싶었습니다.
음, 그 창빈이가 뺨을 때리는 장면 있잖아요. <laughs> 네, 그 게임은 하고 싶지 않은데 뺨 때리는 게 정말 드라마에서나 있을 법한 일인데 너무 부럽더라고요.
게임하는 네, 그 네. 아.
아니, <laughs> 하여튼 아, 아, 그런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.
때리고 싶으시다. <laughs>
아, 그, 그 망치 갖고 때리는 거 있잖아요.
아, 게임하는.
예, 게임하는 거. 예, 제가 정말 그 잘하거든요. 왜 안 불러줬나 좀 섭섭했어요, 그때. 아, 그때 제가 있었으면 진짜 뚝배기 다 깰 수 있었는데 가능했거든요.